15년 고2 9월 20번이에요. 자, X란 집합은 10 이하의 자연수죠. 10 이하의 자연수니까 뭐다? 1, 2, 3, 4, 5, 6, 7, 8, 9, 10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나요? 자, 이렇게 되는 것이고 FN이란 것을 무엇이라 설정을 하냐면은 집합을 구성이 1부터 10까지 안에 부분 집합을 생각하는데 n을 최소 원소로 생각하는 부분 집합 개수야. 되나요? 자, 이랬으면 조금은 어색하고 그래서 기역 같은 거에서 알려주는데 기역에서 F에 뭘 물어봤다? 8을 물어봤구나. 몇 개 해보면 그냥 바로 캐치 되거든. F8이 뭐냐면 성재아가 대답해봐. 집합을 구성하는데 그 집합에 구성할 때 원소들을 넣는데 원소 1부터 10까지 원소를 넣는데 최소 원소가 뭐다? 8이라는 소리야. 오케이? 그럼 이제 뭐 어떤 원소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야. 얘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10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지. 몇 가지 있을까요? 2의 제곱까지가 있겠지. 되나요? 자, 뭐 그러니까는 기역은 어떻다? 동그라미가 되네. 되나요? 기역은 동그라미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뭐 디귿 위에서 F9도 한번 몇 개 해볼게. F9도 볼게요. 경훈아, F9는 어떻게 될까요? 2의 1승이 되겠다, 그치? 되나요? 2의 1승이 될 것이고 뭐 계속 해주면은 F의 7로 F7 하나 F7은 어떻게? F7은 2의 몇 승일까요? 집합 구성할 때 최소 원소로 7을 넣고 나머지 원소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야. 되나요? 2의 몇 승? 2의 3승이 된다. 되나요? 2의 3승이 되는 것이고. 되나요? 그 다음에 그러면 하나 더 해봐봐. F5. 하나 F5는 얼마일까? 2의 5승이야. 5는 무조건 넣고 나머지 5보다 큰 거 짜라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넣어도 안 넣어도 되고 이랬지. 되나요? 자, 그럼 하은아 F3은 얼마일까요? 몇 승? 7승이 되겠죠. 1, 2, 3. 3을 넣고 나머지 7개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지. 되나요? 자, 그 다음에 F1은 얼마? F1은 1은 얼마일까요? 2의 9승이 된다. 되나요? 자, 일단 얘네들 쭈르륵 다 더해버리면은, 아니, 뭐 더했습니까? 1, 3, 5, 7. 아, 9까지 더해. 이까지 더했구나. 따라라라, 란, 이렇게 5개를 더해봐. 그러면은, 뭐, 2의 9승, 2의 7승, 2의 5승, 2의 3승, 2의 1승 싹 다 더하면 되겠지. 되나요? 합구하면은 682가 돼가지고, 디귿은 일단 동그라미가 되는 것이고. 오케이? 디귿 동그라미 되는 것이고, 니은에서는, 니은은 성지야 맞을까 틀릴까?
그렇지. 야, 크다 그래서 함수값이 어떻게 된다? 큰 게 맞습니까? 아닙니까? 아니죠. 클수록 값은 점점 어떻게 돼요? 작아지죠. 부호방이 반대가 돼야 됩니다. 오케이? 등호도 성립하지 않고 부호방향 반대가 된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지. 그래서 그 답은 기역 디귿만 봐서 답은 3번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